먼저 영상 맨 마지막에 최종 우승자 예상해놓았습니다. 이 영상을 꼭 끝까지 보시고 본방송 시청하시면 훨씬 본방송이 재미있을 겁니다. 최종 탑 팔에서 최종 결승 두 명 중에 한 명은 나폴리 마피아입니다. 이제 마지막 십일 회 십이 화 이 편만 남았습니다.
Identity. As a Korean American person, I, I am bibimbap.
십 화에서도 논란의 장면들이 많았는데요.
이걸 비벼서 먹나요?
네티즌들의 논란이 있지만 역시 재미는 있습니다. 나폴리 마피아의 마지막 대결 상대는 에드워드리를 예상합니다. 전편에서 이 장면 기억하시죠? 동지에서 적으로 최종 결승전에서 다시 만나는 그림을 그릴 것 같습니다.
Can I just say one thing on his behalf? You know, this challenge was very difficult for me. Um, I'm not from here.
십일 화가 될 것 같은 무한요리지옥 대결. 이 대결에서 에드워드리 셰프님이 승리할 것으로 예상을 하지만 다른 분들이 왜 그럼 최종 우승자가 아니냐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모카세이로님, 최근 어드밴드스 퀴진이라는 업체와 계약했더라고요. 우승자 스포는 못하게 되어 있으니 만약 우승자라면 몸값이 더 비쌀 텐데 미리 계약하지는 않았겠죠. 트리플스타 강승원 셰프님, 안성재 셰프의 존재감 때문에 어려울 듯. 그리고 이제껏 전체 편집 방향에 큰 스토리가 없었어요. 장호준 셰프님, 아쉽게도 두 번의 팀전 모두 최현석 셰프팀이 되면서 묻어가는 느낌이라 이제까지 편집 방향을 봐서는 아닐 듯 합니다. 요즘 유튜브에서 열심히 리뷰하시더라고요. 정지선 셰프님, 스토리도 많고 활약도 좋았지만 요즘 유튜브에 흑백요리사 리뷰도 많이 하시고 편안하게 난 뭐 열심히 했는데 됐어 라는 분위기로 리뷰를 하시더라고요. 최현석 셰프는 고추장 소스 때부터 살짝 심사 논란도 있고 팀의 리더로서 이끌어가는 편집 방향을 보니 아닌 듯해요. 최근 백종원 유튜브에 출연하셨는데요. 탈락하기 전에 출연하자는 느낌을 받았어요. 자, 이제 누가 남았죠? 요리하는 도라이. 요리하는 도라이님은 결정적으로 과거의 마스터셰프 코리아 출연으로 인해 아쉬워요. 자, 이제 최종 결승은 흑백 대결 구도로 과거의 동지가 이제 대결 상대로 두 명이 남습니다. 에드워드리님의 편집 방향이 스토리텔링이 많았고 나폴리 마피아님 또한 패자부활전의 맹활약, 충분히 두 명이 최종 결승 상대로 모양이 좋습니다. 그럼 스타톡에서 마지막으로 공개하는 최종 우승자 스포 에드워드 리 셰프입니다. 나폴리 마피아님이 시월 십칠일 팝업 스토어를 열고 나폴리 마피아 일 등이라면 팝업 스토어 준비하기보단 유퀴즈 촬영 준비해야 하는데 다양한 활동하시면서 본업 열심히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최종 우승자는 에드워드 리 셰프를 예상합니다. 근황을 아무리 찾아봐도 조용히 우승방송 날짜만 기다리시는 모습.